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테드입니다. 드디어 논란의 그 녀석이 떴습니다. 바로 버피가 떴죠. 업데이트 되자마자 지금 바로 들어왔고, 뭐부터 바뀌었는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느낌표가 들어왔는데 이거 뭐지? 다음 신화기어 아이템을 삭제하고 보상을 드렸습니다. 스파이크랑 모티스 순차적으로 없애고 코인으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콜트, 아 제작 영웅기어, 영웅기어까지 천오백 원 받아주고, 경쟁전 모드 잠금 해제. 저는 바빠가지고 게임을 못 뛰었거든요. 하루 뒤에 종료가 됩니다. 그리고 기존 보상에서 카오스 드롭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트로피 작업을 하고 계시면은 트로피를 좀 올려서 체크해보시고 하, 카오스 드롭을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로필에는 딱히 변한 게 없고 이 다음 등급이 나왔습니다. 저거 러프스 궁극기 같은 저거 명성이죠. 보라색 명성. 그리고 맵이 지금 바로 나오지는 않을 거라서 새로운 신규 모드가 아마 적용이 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약 칠 일 뒤에 메가트리 이벤트가 다시 등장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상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브롤리데이 선물이 들어왔는데, 어, 이 스포츠맥스를 벌써 파네? 백사십구 보석에 이거 좀 많이 괜찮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전에 상품에 업데이트가 되면은 코인이나 피피 상품 엄청나게 묶어서 팔 거라고. 오십 퍼센트 할인도 지금 들어와 있고 오십 퍼센트 할인돼도 더럽게 비싸네요. 자, 그리고 대망의 이 녀석 버피가 등장을 했습니다. 확인! 바로 구매할 수 있죠? 가젯이 백사십구 보석이었나요? 나는 이게 너무 비싸게 팔아. 원래 한 사십구 보석? 이거 오십구 보석? 이거 뭐 육십구 보석 이렇게 팔 줄 알았는데 너무 비싸게 나와서 업데이트 미리 보기 만들면서 좀 당황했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무료입니다. 접속하셔서 무료 하나 일단 받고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뽑기 이거 이것도 돼요? 어, 야. 오. 오. 저 인형 뽑기 더럽게 못하는데. 이제 가자. 첫 번째가 누구야? 나오세요. 뭐야, 렉 걸렸어? 왜 안 나와? 오케이. 버피. 첫 번째 공짜는 스타 버피 나쁘지 않아. 기왕이면 하이퍼 차지가 나오는 게 좋겠죠? 비싸니까. 자, 이렇게 버피를 얻으면 색깔이 바뀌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고인물인 제가 좋아하는 바로 컨텐츠, 바로 이천 피피와 요거. 이게 많으면은 그냥 무작위로 뽑아도 어차피 나올 때마다 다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쉘리 가제 버피 요렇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쭉쭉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다 공짜로 뽑을 수가 있죠. 모티스가 진짜 엄청나게 좋아졌는데 아마 무지성 모티스가 굉장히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요번엔 스파이크, 엠지 오케이, 프랭크, 콜트 가젯, 하이퍼차지, 엠지 하차. 자, 마지막에 모티스 하이퍼차지가 나오면서 다 뽑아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지금 블링 버피가 나오는데 블링도 많기 때문에 뽑으면은 어? 이건 컬러가 좀 다르네?
한번 뽑아보죠. 어차피 공짜다. 누르면은 이건 장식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콜트 거 블링 버피. 이제 대기화면이나 인게임 들어가서 가만히 있으면은 이게 나오는 거겠죠. 다음 거 한번 뽑아보죠. 스파이크, 쉘리, 다음은 프랭크, 다섯 번째는 모티스께 나왔습니다. 마지막 하나 남았죠. 엠즈가 안 나왔나? 엠즈 안 나왔네요. 자, 전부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뽑기 기계 완료라고 뜨고, 자, brawler에 지금 열여덟 개 숫자가 떴죠. 일단 프랭크 확인이 됐고요. 암살자의 모티스, 그리고 엠즈, 그리고 쉘리와 콜트가 이렇게 준비가 되었고, 영웅기어가 빠져가지고 어, 쉴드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파이크. 그리고 이걸 경쟁전에서도 지금 이 버피 들어간 거를 쓸 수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좀 논란이 되고 있는데 너무 빠른 거 아니냐 이런 말이 있는데 요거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순차적으로 하나씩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부할 수 없는 이끌림에다가 스펀지를 끼고 하이퍼차지는 뭐 껴져 있으니까요. 요걸로 하이스트 안전지대 랜덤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고. 자, 브롤볼로 들어왔고 상대편도 지금 두 명이 버피가 있거든요. 우리 편 쉘리도 버피가 있나? 가보자고. 이제 버피 바시구만. 이제 하나, 둘, 여차하면 끌어서 때릴 수가 있는데 한번 끌어보자고. 끌렸죠? 좋았고요. 아, 모티스 좋아요. 패스 주면, 야, 이거 진짜 너무 강력. 그 아니 뭐 컨트롤 필요 없이 딸깍 스타즈가 됐어 진짜. 허허, 일단 게임은 좀 더 뛰어보고. 아, 우리 지금 보니까 우리 편 버피가 다 있군요. 이거 당분간 싹 다 버피 캐릭터야 내가 봤을 때. 오케이, 살짝 빠져주시고 볼 빼주시고요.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스파이크 맞, 아, 까비요. 볼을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궁슈 모티스라 못 막죠? 까비. <laughs> 이거 브롤볼 하면 안 되겠다. 애들이 전부 다 저거라서. 오케이, 이거 안 끌려? 까비요. 야, 너무 아프다. 근데 기존 브롤스타즈랑 너무 달라서 지금 적응이 안 돼요. 저, 저도 심지어 업데이트 미리 보기를 한 사람인데 적응이 좀 안 되고 있거든요. 무빙으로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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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찾아 때려주시고. 까비. 엄청 강력. 그 슐리맨 이거 다 때려잡을 수 있지 않아? 왜 이렇게 못 들어가지? 오케이, 걸렸죠? 나도 걸렸어? 오토로 그냥 날려주시면은, 잠깐만 기다려봐. 충분히 괜찮네. 끌어주시고, 그렇지 그렇지. 모티스한테 궁패스 지렸고요. 야, 근데 이거 너무 딸깍 스타즈야 진짜. 자, 이번엔 잼그랩에서 밤의 제왕이랑 논란이었던 밤의 제왕이죠. 그리고 전속력 돌진을 껴서 한번 잼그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케이. 상대편도 지금 버피가 있는 brawler 둘, 아군도 둘. 가보자고. 이거 보석 먹는 거 말고 무조건 애들을 긁는 방향으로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초반이라 쉘리 바로 잡아주시고요. 브로콜리 스타즈 지렸고. 오케이. 살짝 피해주시고. 좋았고요. 상대편 모티스가 이거 보석 먹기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쉘리 잠수인데요, 상대편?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개사기 뭐 이런 느낌은 안 드는데. 이거 양각 안 재주나? 갑니다. 브로콜리 스타즈가 지금 어, 어 쉘리 확인. 이거 보석 내가 홀딩하면 안 되는데. 일단은 괜찮아요. 아, 이게 가젯이 자꾸 클릭된다. 지금 보니까 이게 좀 문제인데? 호두 나갔네. 까비오. 나쁘지 않았죠? 잡아주신다. 먹고 싹 튀고 여기서 요걸 딱 써서 살아주신다. 빠생. 야, 이거 진짜 개사기야. 유틸성이 말이 안 돼. 모티스 진짜 무서워졌거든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지금 질겜으로 랜덤 큐 하고 있는데도 엄청 좋은 것 같아. 얘도 방금 이거 들어오라 그러잖아. 와, 무섭습니다. 아, 이걸 죽어버려? 아, 그렇게 어렵네요. 아이고, 벽국 지성이요. 오랜만에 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모티스 너무 오랜만에 했어. 나 모티스 같은 brawler 아예 안 해가지고. 이걸 들어오시나? 박쥐. 어, 그럼 나도 박쥐. 흡혈 됐죠? 죽진 않았는데. 야, 이거 왜 이렇게 박빙으로 가냐? 나 끝날 줄 알고 엔딩 멘트 쳤는데. 쉽지 않네. 까비요. 이걸 잡아주시고. 가자. 이거 못 잡나? 그렇죠. 먹티. 좋았고요. 어차피 박쥐도 지금 쿨 타임이라서 나이스하고. 어, 죽었다. 와. 박쥐 있어서 여기 사이드 한번 싹 숨어주시고 위치 발각한 다음에 나 여기 있다고 살짝 한번 사인 주고. 들어오시나요? 보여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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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laughs> 이거 개사기야 진짜. 브롤스타즈 이거 맞아? 자, 요번에는 엠즈입니다. 엠즈는 지독한 향수 요거 스턴 주는 거라 벽궁하면은. 그리고 기존에는 나쁜 냄새만 썼는데 후원 감사 요거 일 초 무적 요걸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일단 엠즈로 뛸 맵이 없어서 하이스트로 들어왔습니다. 이거 뭐 지면 어쩔 수 없고 상대편은 버피 brawler 하나네요.
Hashtag I'm so gonna win everything.
중앙을 맨디나 이걸로 좀 잡고 폭딜이 좀 가능해서 이거 좀 오케이 스턴 해주고 오케이 체력 채우고 천천히 충분히 잡을 수 있죠.
Gotta get rid of that smell.
이거 잡아주시고요. 지금 폭딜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딱 타이밍이 나오거든요. 그렇죠. 엠지 들어가면은 폭딜 쌉 가능이야. 딜이 어렵다는 전제 조건에 붙지만 야무지게 긁어주고 있습니다. 좋았고 벽도 살짝 해주면은 요런 느낌으로 때릴 수 있다는 거죠. 아, 좋았고요. 코델리우스 지금 잘 들어가가지고 쟤 수비해야 되는데 왜 저기 들어가 있냐? 나이스.
Be Up in herself.
자, 중앙 같이 있으면 좀 위험한데 사이드로 빠져야 되지 않나? 척 확인이요. 한 대 때려주시고 밀어줍니다. 오케이. 슬로우 돼가지고 이거 지금 들어오시. 아우 까비 스프레이. 아우 위치가 안 됐어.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코넬 좋고 느낌 좋은데 이거 생으로 써도 데미지가 들어가나? 면역 띈 것 같은데 방금? 자, 요번엔 쉘리입니다. 쉘리는 빨리 감기랑 밴드에이드, 이 빨리 감기 ammo 다 빼고 빨리 감기 쓴 상태, 그리고 그 전에 하이퍼 차지를 쓰면은 굉장히 빨리 때리는 걸 제가 봤거든요. 거기다가 안정성을 올리기 위해서 밴드에이드까지. 자, 쉘리를 하이스트 들어와 봤고, 아, 역시 트로피가 낮아서 그런지 척이 무조건 나오네. 경쟁전이면 무조건 밴 픽이 될 텐데 상대편도 지금 근데 콜트가 있어요. 이러면 중앙을 콜트한테, 어 뭐야, 이건 트롤, 아 안전하게 깔겠다. 오케이. 일단 하나 빼고, 하나 이제 지금 상대편 미플 던지는 것 같은데? 아니 기분 탓인가? 밴드에이드로 일단 살아주시고, 상대편이 던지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일단 좋아요. 잘 들어갔고 체력 채우고 천천히 들어가면 됐듯. 좋았고 근본남 잡아주시고, 근본 나야. 궁까지 채워서 빠세 빠세 빠세. 아, 왜 던지지 갑자기? 던지면 이거 테스트가 안 되는데. 아, 참고로 지금 테스트가 아니라 그냥 질게임으로 해보고 있는 겁니다. 들어오면 뚝배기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잘못 깔았잖아 너. 씨, 페이크 지렸고. 아니 나 씨 들어올 줄 알았는데 씨. 너무 잘못 간 거 아니냐고. 얘도 버피네 지금 보니까. 콜트가 엄청 좋아져서 저 이거 한 다음에 저거를 좀 해볼 생각이거든요. 나도 무빙 좀 쳐. 근본남. 근본 나야. 너 아니야. 왜 던지지 근데 생뚱맞게? 어, 일단 고맙다. 자, 다음은 굉장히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콜트입니다. 실버 불렛을 여기서 굳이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계속 장전기에다가 매그넘 스페셜도 괜찮은 것 같고 스피드 부츠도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 스피드 부츠로 한번 가보죠. 참고로 경쟁전에서도 지금 콜트를 고를 수가 있어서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글쎄요, 콜트가 많이 나올 것 같긴 한데, 니들이 빨아먹는 부모님 등골 이거 하려고 그러지 너. <laughs> 아이디 관통 피해주시고요. 왜 나한테 힐을 안 주지? 저렇게 하는 거 맞나? 나한테 힐, 힐 좀 주세요. 아, 지만 힐 줘. 아씨, 부모님 빨아 등골 빨아먹네. 내 등골을 빨아먹네 저거. 씨. 아니 이거 맞냐? 일단 지렸고요. 잡아주시고, 이게 조금 적응이 안 되긴 하거든요. 오케이. 아니 여기다가 좀 까, 깔아라. 얘 저기야 등골아. 아니 왜 우리한테 힐을 안 줘? 내가 메인 딜러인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오네 진짜. 지렸고요. 이속 빨라가지고 박아주면은 일단 나이스. 쉴드는 돌았고. 야, 나한테 힐 좀 줘 제발. 아니 메인 딜러 내가 힐을 안 주시면 어떡해요? 아니 릴리 상태가? 잠깐만, 이거 강력크 슬로우 걸어주시고 까비. 요거 auto aim 안 되나? 못 긁나 이거? 잡았네. 이러면은 딜교 좋구요. 피 채우지 말고 그냥 딜 박아야겠네 이거. 와씨! 아니 중앙에 들어가! 등골! 등골 let's go! 이것도 맨디궁 날라오지. 나이스. 타이밍 확인했고. 이 깔려가지고 이거 하차수 그냥 let's go 하면은 어우 강력크! 야 이거 지려 진짜. 와. 아니 콜트 엄청 세! 진짜 미쳤어요. 소리가 야무지네. 그리고 탄속이 엄청 빨라져가지고 뭐 멜로디 맥스 이런 거 잘하시는 분들 난리 나겠는데요 진짜로. 자, 마지막은 스파이크인데 스파이크는 자연의 신비 그리고 커브볼을 세팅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역시 맵은 하이스트. 자, 아군, 와 상대편 미코까지. 상대편은 근데 버피 있는 brawler가 없고 아군은 두 명이에요. 콜트가 버피가 없는 것 같은데 지금? 가보자고. 이거 사거리를 좀 이용해서 쟤를 내가 좀 봐야 되나? 근데 스파이크가 예전부터 막 그렇게 좋은 brawler는 아니어서 이거 그냥 무시하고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콜트를 좀 폭딜을 하는 방향으로 미리 깔아주고요. 한 대. 확장타로 좀 날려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이제 최대한 때려주시고. 콜트야 공격 가라 공격. 너 수비가 아니다. 그렇지. 좋아서 하나 깔아주시고. 이거 안되나? 까비. 아니 왜 금고를 안 때리지? 아 이거 콜트충 엄청 생겨나겠는데요 지금 보니까 사이즈가. 이게 왜냐면은 콜트가 지금 버피를 먹어서 약간 그런 거겠죠 아무래도. 오케이. 무빙으로 최대한 피해주시고. 잘 들어갔어. 하나 깔아주시고. 이거 잡아주면은 프리 딜 안 나오나 가게? 나이스. 자, 깔아주시고. 두 번 터져가지고 이거 한 번 타이밍 끊었죠? 한 번 더. 두 번 터지는 거 크다니까 은근히 진짜. 후! 자, 그래서 버피 일 차적으로 일단 다 뽑아보고 이것저것 테스트도 해보고 개인적으로 느낀 점을 한 줄 요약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스파이크, 버피 있는 brawler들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구려요. 별 세 개 기준 별 하나, 최하점. 그리고 콜트는 본인이 컨트롤 브롤스타즈를 좀 친다, 난 에임 캐릭터 좀 한다, 그럼 저는 무조건 뽑아야 된다고 봅니다. 얘 너무 좋아졌고, 그리고 셸리 같은 경우는 좀 별로라고 느꼈습니다. 이제 카운터를 치기 위한 좋은 brawler기는 한데 그냥 막 고르기엔 좀 애매하죠. 그래서 얘도 별 하나. 그리고 엠즈, 엠즈도 맵을 좀 타긴 하지만 그래도 기존 비해서 이제 생존력이라든지 스턴이 좀 생김으로 인해서 저는 좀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해서 별 두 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티스 잠깐 질게임으로 썼는데 너무 활용도, 유틸성, 딜 다 올라갔어요. 별 세 개 강추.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랭크는 저는 별 네 개까지 주고 싶습니다. 지금 정말 말도 안 되게 나왔고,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일 tier는 프랭크, 모티스, 손이 좋으면 콜트 요렇게고, 그 아래 tier는 엠즈, 그리고 셸리, 스파이크는 완전 별로다. 요렇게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더 디테일하게 플레이를 좀 해보고 자세하게 리뷰를 갖는 시간 따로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에 하실 게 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패스!